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내일 추천 종목 공개 전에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일진다이아. 자, 얘는 전략 동일합니다. 우선 마진 우선 사만 원 보면서 음, 계속 추이를 볼 거고요. 어, 우선은 뭐 시장 영향 때문에 힘을 못 쓰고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사만 천 원 이 밑에선 살짝씩 좀 계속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만 사만 천 원 사이에서 이렇게 해서 조금씩 매수가 들어온다. 이게 좀 지속적으로 그렇다. 그렇게 보여진다 하면 이 근방에서는 조금씩 다시 또 이제 추매를 해서 평단을 낮춰볼 생각이에요. 네. 그리고 두산입니다. 자, 두산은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어요. 두산 중공업이 오늘 상승이 나오게 되면 어, 정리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죠? 이유는 다 설명을 드렸죠. 네, 확실히 음, 그죠? 힘이 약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산 인프라코어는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오히려 얘는 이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두산 중공업은 그죠? 힘을 못 썼어요. 안타깝게도. 네. 내일 만약에 제가 예상을 해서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이 만약 이슈가 빵 터져서 그죠? 우선 터지게 되면 자, 악재의 소멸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우선은. 근데 주가는 그러면 어쨌든 떨어지겠죠? 떨어지고 나서, 그러니까 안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죠? 아마 제가 볼 때는 세력이 물량을 좀 모으려고 한다고 하면 떨어질 겁니다. 떨어지게 할 거예요. 음, 인위적으로. 그러면 이 밑에서 뭐 이십일선 근처든 뭐 여기 만 십, 만 천오백 원 요 위에서든 어쨌든 밑에 꼬리가 달리는 그 구, 그곳이 그런 모습이 생기면 그냥 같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죠? 지금 어차피 얘는 그냥 만원 초반대는 싼 가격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정말 내 미, 미치고, 어, 미쳐서 여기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어, 딱히 뭐 걱정할 필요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떨어지면 여기서는 thank you 하고 담으시면 되고요. 만원 초반은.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어, 제가 볼 때 이십일선, 음, 이런 데도 이런 자리에서도 한번 볼 필요성은 있어요. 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 해서 내일 두산중공업이 떨어지면 이제 매수를 하기 딱 좋은 그런 기회다. 대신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확인하고 매수에 나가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두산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살짝 이제 제가 사만 칠천육백오십 원을 본다고 했는데 사실 이탈을 했다가 다시 말아 올렸어요. 장중에. 그러니까 내일을 한 번 더 지켜볼 필요성은 있어요. 네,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파워로지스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구간 내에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어요. 그죠? 마진 우선이 팔천구백 원입니다. 여기만 지키면 우선은 뭐 사실 저점을 깨거나 한 게 없기 때문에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외인이 던졌기 때문에 그저 좀 하락이 나왔지만 그래도 수급은 나쁘지 않습니다. 기관도 계속 매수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기관 외에서도 뭐 외국이, 외국계, 그 다음에 금융투자 이쪽으로 계속 매수가 꾸준히 들어오니까 음, 얘는 한번 지켜보시죠. 다음 뭐 대덕전자는 아직도 매수 구간 내에서 움직입니다. 요 아슬아슬하게 육십일선을 잘 깨고 가고 있어요. 네. 여기서 시장만 좀 받쳐주면 분명히 반등해 나갈 겁니다. 지금 대덕전자가 어쨌든 핸드폰 이슈로도 이렇게 묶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죠? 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육십일선을 깨지 않고 잘 유지해 나간다고 하면 분명히 좋은 흐름 나올 겁니다. 자, 코엔텍은 뭐 흐름 나쁘지 않네요. 좋습니다. 네, 이제 좀만 더 하면 제 매수 구간이 이 구간이었는데 벌, 벌써 이 상단 부분까지 왔네요. 네, 진짜 알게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했는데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물론 며칠 동안이지만 상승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죠? 그렇지만 얘는 어, 조금씩 상승해 나간다. 네, 그리고 팔천 요 팔백 원 밑으로 어, 여기 밑에서는 계속 매수가 조금씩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십일선 근처에서 매수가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스케이. 자, 에스케이는 이 구간, 그죠? 요 구간 이탈을 하게 되면은 요 구간. 음, 요거는 지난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케이는. 요 구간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구간에서는 이제 좀 약간 간본다는 듯 식으로 매수를 좀 해보시고, 음. 근데 여기 이탈하게 되면 진바닥은 이 근처에서 기다렸다가 잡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저께 추천, 오늘 추천 종목인 롯데관광개발입니다. 자, 이 종목은 이슈 매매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 못해도 만 팔천오백 원을 꼭 지켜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 어느 여길 지키면서 어떤 구간 내에 말아 올릴 때 거기에 따라 들어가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확실히 얘가 이제 만 구천 원까지 깨고 내려왔지만 여기서는 또 말아 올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 뭐 시간 외에서 오십 원 정도밖에 안 빠졌으니까 내일 시장만 좀 이제 좀 괜찮게 흘러간다고 하면, 음, 이제 이십사 일이 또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이십사 일날 뭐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내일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겁니다.
조-, 이제 결과가 어쨌든 좋게 흘러나가야, 흘러가야 롯데관광개발도 어, 호재이기 때문에 결과도 어, 좀 좋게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슈를 이용한 매매지만 손절 라인을 지키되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어, 짧게 먹고 나오는 그런 전략으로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얘가 이십사일날 정말, 어, 좋게 방, 이제 좋게 흘러가서 호재였지만, 어, 만약에 또 다시 안 된다고 하면 그러면 또 다시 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안 좋게 흘러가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내일이라도 반짝 상승이 나오게 되면 그 반짝 상승을 이용해서 나오는 전략도 좋아 보입니다. 음. 아니면 난 이십사일까지 한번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그때는 이제 모험이신 거예요. 네. 저도 이십사일날 이게 좋게 흘러갈지 나쁘게 흘러갈지는 모르는 상태입니다. 우선은 손절 라인은 만 팔천오백 원. 여기는 지켜야 된다. 최소. 어, 아니면 자기 평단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뭐 정해놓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 에스피지. 에스피지 오늘 그죠? 장 중에 확실히 장 초반부터 흐름이 좋았는데, 어, 하락이 나왔어요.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같이 하락이 나왔는데 시간 외에서도 뭐 움직임은 없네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뭐 상승이 나오면 그냥 보내주는 거고요. 하락이 나오게 되면 요 안에 들어오면 요 안에서부터는 좀 분할로 매수해가는 그런 포지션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선은 이제 지난 추천 종목 몇 가지만 좀 알아봤고요. 그럼 내 추천 종목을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내 추천 종목도 두 개입니다. 하나는 한국타이어 앤테크놀로지, 그리고 두 번째는 현대차입니다. 자, 우선 한국타이어 먼저 한번 볼게요. 한국타이어는 제가, 어, 자동차 부품 관련 종목을 해서 타이어 종목도 좋다 계속 말씀드렸었던 종목이었었어요. 네, 어, 좀, 어, 요땐가 아니면 요 밑엔가 제가 지금 표시한 걸 다 지워서 그런데, 자, 지금 우선 표시된 부분 요 부분이 나와 있는데 지금 그 부분까지 한번 조정이 왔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얘도 어, 하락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그 구간까지 좀 내려온 것 같은데요. 자, 한국타이어는 실적만 한번 볼게요. 먼저 실적이, 음, 양호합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도 양호하고요. 이제 추정치만 추정치도 점점 좋아진 것으로, 좋아지는 것으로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뭐 전기차 또는 수소차, 앞으로 이런 친환경 자동차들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예. 한국타이어가 국내에 뭐 적용하는 것 외에서도 나중에 해외 쪽 자동차에도 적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자, 요걸 한번 볼게요. 지금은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추세가 작년 코로나 이후에 그죠? 상승으로 지금 터닝을 하고 계속 쭉 추세를 안 깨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번에 음, 지수 조정을 이용을 해서 가격 조정 및 지금 음, 음, 기간 조정을 받고 있죠. 네, 지금 현재는 그런 상태로 보시면 돼요. 주봉으로 잠깐 본 건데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 사만 삼천 원 부근에서는 확실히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월봉도 한번 볼게요. 월봉은 오일선을 잘 이쁘게 타고 가고 있죠. 네. 이게 연봉인데, 자, 연봉도 보시면 이제 작년부터 상승으로 이제 꺾이는 포인트로 보입니다. 자, 일봉으로 봐도 이제 딱 요 구간, 요 구간이 이제 매수 포인트로 해서 보시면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수급을 보면 외인, 외인은 그래도 이제 어, 며칠째 지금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기관도 오늘 좀 처음 들어왔네요. 네, 그리고 금융, 외국계, 음, 요쪽으로 해서 지금 슬슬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일봉으로 볼 때는 지금 현재 사만 사천 원, 사만 육천 원 요 구간에서는 한번 뭐 이렇게 간보는 식, 예, 그런 어, 매매는 가능한 자리고요. 예, 어, 되도록이면 음, 저는 사만 이천 원에서 사만 사천 원 요 구간까지 내려오면 요 구간에서는 매수하는 게 어, 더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져요. 예, 물론 이제 여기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알 수는 없어요. 사실. 예, 지수가 안 좋으면 당연히 내려오는 거고요. 지수가 계속 이제 이 상태에서 버티고 한다고 하면 어, 한국타이어는 아마 위 구간에서 좀 버티지 않을까. 뭐 깨더라도 육십에서 살짝 깨고 내려오는 정도? 네, 이렇게 같은데 어, 우선 육십에서 살짝 깨면은 그거는 이제 매수 구간을 보시면 되고요. 육십에서 위에서는 한번 간보는, 네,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는 뭐 말로 이제 설명은 안 드려도 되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음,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자동차 완성 업체고요. 어, 지금 현대차는 이제 자동차 섹터에만 연결 이제 해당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보면 수소, 전기차, 자율주행차 등등등 여러 섹터에 지금 걸쳐 있고요. 지금 여기에는 지금 표현이 안 되어 있지만 지금 현대차는 도심항공, 그죠? 나르는 택시, 뭐 이런 거, 이런 쪽으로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걸 한번 볼게요. 오늘 뭐 오늘 기사도 딱히 좋은 기사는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삼월 이십이일이죠. 지금 기사 내용이 뭐 미중 완성차 스타트업 연합군 공세, 현대차 고군분투 역부족. 네, 나쁜 내용입니다. 지금 현대차, 어, 역부족이라고 뭐 이런 내용의 기사가 좀 나오고 있는데, 네. 매수자 입장에서는 저런 나쁜 내용의 기사가 나오면 나올수록 주가는 뭐 떨어지겠죠. 떨어지면 밑에서 이제 기다렸다가 사는, 음, 그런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네. 제가 볼 때 현대차는, 음, 지금 이십이만 원 여기서는 좀 계속 잘 버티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이십이만 구천 원은 깨지 않을, 않으려고 하는 모습, 음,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자, 현대차를 지금 현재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요 구간입니다. 여기 지금 요 일 차적으로는 요 갭 구간입니다. 갭을 어쨌든 한번 메꾸고 갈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십이만 구천 원 밑에 내려오게 되면, 즉 육십일선 이탈, 이십일선 이탈이니까 요 구간입니다. 이십만 구천 원, 이십이만 구천 원. 요 사이에서는 매수해도 되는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여나 정말 지수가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왔을 때 그때는 아마 이십만 원을 깰 수도 있다고, 음, 가정을 하고 좀 대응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여기서 일, 이 차, 예를 들어서 삼 차를 나눴다고 하면 뭐 일, 이 차 양을 여기서 했다면 나머지 일 차 부분은 혹시 깰 경우를 대비를 해서 갖고 가는 그런 전략이 좋아 보여요. 네. 우선은 제가 볼 때 뭐 아무리 지수가 뭐 코로나 팬데믹 그런 또는 금융위기, 그죠? 이런 게 아니라고 하면 사실 얘가 이십만 원대를 깨기는 쉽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지수는 개인이 생각하는 것과 또 다르게 흘러나가니까 항상 현금 확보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만 원 깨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현대차를 좀, 어, 분할로 여기 이제 갭 부분부터는 매수해 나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지수가 계속 박스권 안에 있다 보니까 사실 대형주를 매수해 한다고 해서 바로 매-, 이렇게 상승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네. 오히려 지금은 테마 또는 이슈 매매를 또는 섹터별로 이렇게 순환매가 돌아, 돌다 보니까 그런 이제 대형주보다는 중소형 요쪽으로 해서 좀 슈팅이 좀 크게 나오는 시장이긴 해요. 예, 그렇지만 나는 현대차를 계속 관심 있게 받고 좀 모아갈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음, 요 구간에서는 봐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 드립니다. 우선은 모아가실 분들만. 네. 어, 이제 어떻게 보면 나는 매일 수익을 내야 돼, 이런 분한테는 맞지는 않은 거겠죠. 네, 당장 상승이 나올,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모아가도 되는 그런 상황인지 아닌지를 좀 판단을 해서 현대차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매수 추천 종목으로 말씀드린 종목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스스로 매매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 오늘 제 매매 영상이 여러분 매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